내용을 살피는 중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바울이 자신의 설교를 자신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라는 말로 설교를 시작한다는 사실을 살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가르치는 대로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설교를 시작할 때에 나의 삶을 아는 당신들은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들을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마땅히 중요한 것은 믿음이지만 그 믿음대로 살아내는 그 성도의 삶이 또 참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바울의 설교에서 바울이 먼저 꺼내는 말은 자신은 오직 주를 섬겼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를 섬겼기 때문에 그의 사역은 겸손했고, 주를 섬겼기 때문에 그의 사역에는 눈물이 마르지 않았고, 주를 섬겼기 때문에 바울은 당한 시험을 참고 견딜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사실 주를 섬기는 것 같으면서도 때때로 자신을 섬기고 사람을 섬기고 또 일을 섬기는 그런 외식을 범할 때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섬긴다는 그 마음으로, 오직 주님을 섬긴다는 인식을 가지고 행할 때에 우리의 삶에는 마땅히 겸손이 따르고 또 눈물이 있을 것이고 또 당하는 시험을 견디는 삶이 따른다라고 했습니다. 오늘부터 살필 내용은 지난주에는 바울이 사역하면서 보였던 삶의 모습이 어떠했냐는 것을 다뤘다면, 오늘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하고 가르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고 전할 때에 보였던 바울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이렇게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것은 바울이 가르치고 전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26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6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여기 보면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표현은 바울이 자기 사역을 평가하는 표현입니다. 자기 사역을 어떻게 평가하냐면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 어떤 의미냐면 에베소에는 분명 끝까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채 죽는 사람들이 있을 것인데 그 사람들에 대하여서 자기는 더 이상의 책임이 없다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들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 그럼 바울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27절도 읽어보겠습니다. 27절입니다. 시작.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바울은 전하는 데 있어서 꺼리지 않고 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 꺼리지 않고 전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신자에게든 불신자에게든 꺼리지 않고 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전하는 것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도 상황과 사람과 시기에 따라서 꺼려질 수가 있는데 바울은 전혀 그러지 않고 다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불신자들의 피에 대하여서 나는 깨끗하다, 그 피에 대하여 전혀 책임이 없다, 자신은 그렇게 말할 만큼 정말 최선을 다해요. 열심을 가지고 자신이 전할 것을 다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데 있어서 꺼리지 않았던 바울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가? 20절과 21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20절, 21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20절, 21절입니다. 시작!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먼저 무엇을 말합니까? 바울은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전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에게 유익한 것이라며 하나도 빠짐없이 자기가 빼놓지 않고 다 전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얘기는 참 당연한 소리처럼 들립니다. 그럼 유익한 것을 전하고 가르쳐야지 뭐 유익하지 않은 것을 전했겠느냐? 유익한 것을 전하는데 무슨 꺼려질 것이 뭐가 있겠느냐? 그러나 다들 또 아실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유익한 이야기라고 해서 그것을 전하는 것이 어디 쉬운 이야기입니까? 유익하기만 하면 전하는 것이 과연 꺼려지지가 않던가요? 생각보다 잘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사역을 하다 보면 상대방을 유익하게 하는 가르침이 무엇인지 뻔히 알겠는데도 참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혹여나 상처를 받을까 봐, 혹여나 마음을 상할까 봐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양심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무엇인지 알겠는데도 참 쉽게 말 꺼내는 것이, 쉽게 말 꺼낼 때보다 오히려 더 곱씹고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그 때를 봐서 전하게 되는 때가 훨씬 더 많더라는 것이죠. 눈치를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떠했다고 합니까? 바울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가르쳤던 사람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듣고자 하는 것을 골라서 전했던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의 영적인 결핍을 보고 그래서 영적으로 유익하다고 판단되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대로 꺼리지 않고 가르치고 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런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의 배경에 해당되는 내용을 보면 마가복음에만 있는 내용인데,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은 왜 예수님을 따랐냐면 기적을 보고 싶어서입니다. 병자를 고쳐주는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싶어서 예수님께 몰려왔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보실 때 무엇을 보셨냐?
목자 없는 양 같음을 보시고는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셨다는 것이죠. 나중에 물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긴 했지만 그 이전에 그들을 볼 때 이들에게는 가르침이 필요하다. 목자 없는 양 같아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먼저는 가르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서 바울 역시도 예수님처럼 유익한 것을 꺼리지 않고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본문을 보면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전하고 가르쳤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21절을 보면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전하고 가르쳤다. 어떤 의미겠습니까? 가르치고 전하는 데 있어서는 사람을 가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 공중 앞에서 여러 사람에게나 아니면 각 집에서 적은 사람이나 아니면 개인에게라도 그들에게 전하고 가르치는 것을 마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하는 대상을 가리지 않고 전하는 자리를 가리지 않고, 사실 이 역시도 참 쉽지 않은 일이죠. 내가 전하는 것을 듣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내가 할 말을 하기도 하고 꺼내지 못할 때도 있고, 자신감 있게 전하기도 하고 때로는 참 주눅들어서 잘 전하지 못할 때도 있고. 저도 그렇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는 성도가 찾아와도 똑같은 대답을 해 주어야 하는데도 상대적으로 쉽고 편하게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상대적으로 조금은 불편하게 참 말 꺼내기가 무서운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어떠했다고 합니까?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모든 사람에게, 헬라인이나 유다인에, 공중 앞에서나 각 가정에서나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전했다는 겁니다. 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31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0장 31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뭐라고 합니까? 밤낮 쉬지 않고 사람들을 훈계했다라고 합니다. 바울이 사람을 가르치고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에 있어서는 밤낮을 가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렇게 전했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때를 만들어가면서 밤이나 낮이나 그것도 눈물로 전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 같은 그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것처럼 바울 역시도 그런 마음을 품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눈물로 훈계했다는 겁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을 통해 말씀이 전해지는 것에 굉장히 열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전해지는 자에게 유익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꺼리지 않고 전했던 자입니다. 그리고 전해야 할 대상을 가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그 복음이 자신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있기 때문에 그 누구에게라도 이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때로는 기회가 안 보여도 기회를 만들어가면서 밤낮으로 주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해서 사람을 가리지 않고 유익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때를 가리지 않고 전할 수 있었을까요? 먼저는 지난번에 살폈던 것처럼 그것이 바울의 부르심이고 그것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하고 나누는 그 말씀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먼저 맛보고 경험한 그 말씀을 자신이 전하고 나누기만 하면 그것을 통해 때때로는 생명이 전해지고 때때로는 다른 사람들까지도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된다는 그 사실을 자신이 먼저 맛보고 경험하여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도 꺼리지 않고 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구장로님과 점심 식사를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장로님께서 사남에 있는 국밥집을 데려가셨는데, 사실 국밥집은 여기도 이제 맛있는 집이 많이 있지만 그때 이제 일하시는 시간이어가지고 점심 때 제가 사남에 가서 어떤 국밥집에 갔었습니다. 너무 맛있는 겁니다. 진짜 제가 사남에서 먹어본 국밥집보다 왠지 제 입에는 그 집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장로님께서 말씀하신다고 이렇게 많이 못 드시고 있는데 저는 벌써 다 먹고 이제 장로님 기다리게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너무 맛있어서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그 다음 주에 또 갔습니다. 누구를 데리고 갔겠습니까? 가족들 다 데려갔지요. 왜 데리고 갔겠습니까? 너무 맛있었으니까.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먹여보고 싶어가지고 제 아내를 한 3일 동안 설득해가지고 굳이 국밥을 거기까지 가야 되냐라고 하는 아내를 설득해가지고 거기까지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먹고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의 양식도 동일합니다. 그 양식의 맛을, 그 말씀의 달콤함을 경험한 사람은 말씀을 나누려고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까운 이웃에게 바울처럼 사람을 가리지 않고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오직 상대방의 유익을 위하여서 말씀을 나누고 전하고 가르치려는 그 마음이 솟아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물론 말씀을 전하고 나누는 이 바울의 열심은 먼저는 설교자인 제가 먼저 참 품고 본받아야 하겠지만 우리가 조금 더 넓게 적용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실 품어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라고 했는데 정말 사람을 잘 섬기는 모습은 말씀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누고 가르치고, 그래서 이 말씀에서 얻는 유익을 나만의 것으로 그냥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유익을 다른 사람도 누릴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고 전하는 것이 정말 사람들을 잘 섬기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나누고 가르치는 것, 이것은 사역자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의 풍성함을 맛본 자라면, 그 달콤함을 맛본 자라면 어느 누구라도 그 말씀으로 사람을 만나고 전하고 섬길 수 있는 것이죠. 때로는 가르치는 자리를 맡아 섬기면서 그 자리에서 가르칠 수도 있는 것이고, 때로는 개인적으로 성도와의 교제를 통하여서도 얼마든지 그 말씀을 전하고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받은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열심이 있습니까? 내가 경험하고 맛본 말씀의 달콤함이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나의 주변과 이웃에게, 개인이든 공동체적으로든 정말 언제 어디서든 할 수만 있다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나누어지고 전해지기를 정말 사모하고 기대하는 그런 마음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혹시 말씀을 전하고 나누고 가르치는 것은 그저 설교 중에 일어나는 것이라며 설교자의 몫으로만 다 여겨버리고, 또는 말씀을 읽고 깨닫고 은혜 받는 것은 각자가 알아서 할 일이라면서 다 개인적인 영역으로만 치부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혹시 말씀에서 얻는 그 풍성함과 그 달콤함과 그 값진 은혜들을 혹시 지금 우리의 삶에서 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혹시 내 삶에 또는 다른 사람의 삶에 말씀보다 더더욱 유익한 것이 많이 있다고 여기기 때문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족하더라도 다소 어설프더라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밝히 드러나고 그 은혜가 나누어지는 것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하라는 것도 아니고 잘 정돈된 말씀을 적어와서 나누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모든 자리에서 우리가 읽고 듣고 누리는 그 말씀을 나누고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분명 유익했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반드시 유익할 것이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또 다른 무엇보다 정말 오직 이 말씀을 나누는 것이 사람에게 가장 큰 유익이 된다는 사실을 확신하여서 말씀으로 성도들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를 위하여서 다시금 꿀보다 더 달콤한 말씀을 맛보는 자리로 우리 자신이 먼저 나아갈 수 있도록 자신을 말씀 앞에 앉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깨달을 때 얻어지는 그 풍성함을 다시금 경험하는 자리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정말 우리 교회에 언제든지 어떤 모임에서든지 누구에게든지 말씀이 풍성하게 나누어지는 일들이 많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만 더 살필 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꺼리지 않고 전할 때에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전했다라고 하는데, 바울이 전한 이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말씀이고 곧 복음이지만 그 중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었는가? 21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예전에 이 두어 달 전쯤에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증언했다라고 하면서 미리 보았던 구절인데 이 다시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증언했다고 합니까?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했다라고 합니다. 분명 바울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을 전했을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유익이 될 만한 더 다양한 말씀들을 분명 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것을 두 가지로 압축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회개와 믿음이 사람에게 가장 유익하다는 것이죠. 회개는 무엇입니까? 죄를 살피고 뉘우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그것이 다는 아닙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회개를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회개를 말합니다. 하나님께로 자신의 삶을 돌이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악행들과 잘못들과 죄를 돌아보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던 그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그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에게 유익하다는 것이죠. 그러면 믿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바울이 말하는 믿음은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다라고 합니다. 그저 예수님이라는 존재의 실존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이 되시는지를 믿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특별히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이자 주님 되신다라고 가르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이 되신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렇게 이 믿음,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믿음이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게 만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는 분이심을 믿기 때문에 이제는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종으로 살아가겠노라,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노라는 그 고백과 또 삶의 실천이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바울은 이 회개와 믿음이 성도에게 유익하다고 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과연 우리는 이 회개와 믿음을 우리의 삶에서 가장 유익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다른 무엇보다 우리의 삶에 큰 복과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이 회개와 믿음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모든 좋은 것, 모든 복되고 유익하고 좋은 것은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으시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회개와 믿음이 우리 삶에 있어서 무엇보다 유익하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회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고 여전히 자기중심적으로 내가 원하는 길로 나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길에 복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으시죠. 믿음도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삶, 여전히 믿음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인생길에 도움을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믿음 없이 살아가는 자의 삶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그 길을 유익하게 하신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지요. 부모가 자식이 망하는 길을 가고 있는데 오히려 더 잘 가보라면서 등 떠미는 것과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정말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유익은 회개와 믿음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개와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지만 정말 우리가 끊임없이 삶에서 씨름해야 하는 부분이 또 믿음과 회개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회개와 믿음이 유익인 줄 알지만 그것은 그저 신앙생활 시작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영접했을 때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이후에는 소홀하게 여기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의 평생에 있어서 가장 복되고 유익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회개와 믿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실된 회개, 자신의 삶의 잘못을 보면서 정말 가슴 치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때가 언제입니까? 너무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삶을 어서 빨리 돌이켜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하나님께서 유익하게 하시는 것을 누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어서 빨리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이켜 달라면서 하나님을 설득하고만 있는 그런 미련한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바울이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나님 앞에서 고백했던 것이 언제입니까? 그의 생애 말미였습니다. 1차 투옥 기간과 2차 투옥 기간 그 사이에, 2차 투옥하고서는 바울은 이제 순교당합니다. 그런데 그 직전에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 죄인 중에 괴수다. 바울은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삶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믿음도 혹시 우리가 너무 가볍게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저 믿음에 천국 간다는 식으로. 한 번씩 아들 희열이가 저한테 믿음에 대해서 질문할 때가 있는데, 아직 어리다 보니까 다 이해시킬 수 없으니까 정말 가볍고 좀 단순하게 이렇게 그렇게 가르치고 설명하긴 하는데, 물론 그렇게 단순하게 또 가볍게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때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주님이자 구세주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결코 믿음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대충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선택한 나의 선택을 믿는 믿음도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굴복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내 삶의 주인 자격을 나는 이제 포기하겠습니다. 스스로 내려놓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삶을 가장 고상히 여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매 순간이 씨름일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한 자아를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굴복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자기 중심성을 계속적으로 우리 밖으로 밀어내고, 세상과 닮아가지 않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하여서 자신을 쳐서 굴복시키는 싸움의 연속이 바로 믿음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씨름하며 믿음 붙잡고 살아가는 그 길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길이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도의 가장 큰 유익은 회개와 믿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이 다른 사람에게 나눠지기를 기대하고 또 사모하여서 불신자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모든 상황과 자리에서 언제라도 받은 말씀, 그 은혜를 경험한 달콤한 말씀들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전하는 것에 있어서 반드시 있어야 할 내용, 사람에게 가장 큰 유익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라는 사실, 우리가 먼저 확신하여서 회개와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많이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말씀 생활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말씀의 달콤함과 풍성함을 지금도 우리가 많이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먼저 유익을 누려서 다른 사람에게 나눌 만한 그런 말씀들이 우리 삶에 계속적으로 경험되고 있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회개와 믿음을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이라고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 시간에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은혜를 날마다 증거하고 전하며 가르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무엇보다 유익한 것이 회개하는 삶과 믿음으로 사는 삶임을 기억하여서 회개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